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무궁화방송을 시작합니다. 조선이란 나라가 폭락한 원인이 무엇입니까? 국가 통수권자가 무능했기 때문에 조선이 몰락됐고 백성들은 배고픔, 배고픔과 고통의 사지로 몰아넣었던 것 아닙니까? 이로 인해 우리는 강대국 소련의 먹잇감이 되었고, 이를 막기 위해서 영일은 동맹을 맺고 일본으로 하여금 붉은 공산당을 막아왔던 것이 일제 삼십육 년의 피바람이었습니다. 이런 나라를 구해준 것이 미국이었으며 미국을 움직이게 만든 분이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었습니다. 해방의 기쁨도 잠시 북한의 김일성은 박헌영과 야욕의, 박헌영의 야욕에 의해 소련의 원조를 받고 중공의 허락을 받아 같은 동족 같은 형제에게 총알을 퍼부어 국가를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겨우 남은 부산 낙동강 벨트를 지키다가 미군과 유엔의 원조로 우리는 겨우 영토 절반의 선을 끊는 일이 생기고, 이 절반의 영토에서 우리는 지금까지 이산가족으로 같은 동족에 의한 침략의 불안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이런 나라를 건출하고 위대한 대통령 박정희의 근면 성실 협동이라는 도전의 정신을 하나로 모아 지난 반세기 동안 우리는 세계 역사에서도 기록할 만큼 급부상했습니다. 전 세계가 육 퍼센트대 성장을 할 때 우리는 무려 삼백오십 배나 성장하는 기적 같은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세계 강대국 십 위권에 우뚝 선 선진국가로 들어섰는데, 이것이 오로지 우리의, 우리도 하면 된다는 대통령의 영토와, 영도와 국민들의 헌신이 결합되어 이룩해낸 결과라고 봅니다. 전 세계는 우리를 보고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 기적 같은 행복을 겨우 즐기기도 전에 희대의 사기꾼 문재인의 평등, 정의, 공정이라는 거짓말에 속아 나라가 쑥대밭이 되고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북핵을 포기시키겠다며 사기쇼를 벌였고 전 세계 호황을, 호황인데도 불구하고 역주행을 해서 이제 모두가 거지가 되고 모두가 실업자가 되는 평등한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안보는 동맹을 몰아냈고 적장에게는 삶은 소대가리 소리를 들으면서 한마디 말도 못하고 날마다 미사일을 펑펑 쏴대는 북한에 대해서는 말 한마디 못하며 미사일을 미사일이라고 부르지 못하고 불상이라고 하는 이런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군대를 만든 것도 부족해서 지뢰를 제거하고 초소를 허물고 방호벽을 허물어서 적군이 빠르게 진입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또 일자리는 어떻습니까? 청와대 일자리 상황판까지 걸어놓고 쇼를 하다가 이제는 그 상황판이 어디로 갔는지 모를 일입니다. 청년들은 갈 곳을 잃었고 일자리는 역대 가장 최하로 떨어지고 물가는 사상 최고로 높아졌습니다. 집값은 또 얼마나 올랐습니까? 팔면 양도세, 살고 있으면 보유세, 결국 세금 못 내고 경매로 살고 있는 집까지 날아갈 판이 되고 말았지 않습니까? 어떤 놈들은 대장동이랑 백현동으로 수천억, 수백억, 수십억의 클럽을 만들어서 돈잔치를 하고 하기에 바쁜데 국민들은 일할 자리가 없어서 백수가 늘어나는 소리가 날마다 들리고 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로 핑계로 국민을 개돼지처럼 돈 몇 푼에 달래려고 몇십만 원씩 주면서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 잘나가던 원자력 발전소를 붕괴시키고 중국산 태양광 패널로 산천을 덮어 자연 환경을 훼손하며 한전은 적자로 이제 전기료마저 올라가게 되고 말았습니다. 외교는 어떻습니까? 갈 때마다 국가의 망신을 시키고 왕따 신세를 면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사법부는 또 어떻습니까? 권력의 노예가 되어 권력이 아반한 자들이 이제야 정치가 바뀔 것 같으니까 슬그머니 움직이는 이런 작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소위 인권 대통령이라며 마치 자기가 전 세계 인권에 대해 큰 책임감이나 있는 것처럼 떠들어대던 자가 기순한 젊은 청년의 두 눈을 가려 악마의 입에다 쳐넣는 이런 정부, 우리 공무원이 적군에 피살되고 불태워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말 한마디 못하면서 오히려 우리 국민을 반역자로 몰아 누명을 씌우는 이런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문재인이 오 년 동안 여러분은 얼마나 행복했습니까? 문재인이 오 년 동안 무엇을 했는지 기억에 남는 게 있으십니까? 저는 단 한 개도 기억에 남는 것이 없습니다. 죄 없는 대통령을 촛불로 몰아서 감옥에 가두어 놓고 임기가 끝나갈 때 마지못해 내놓는 이런 참사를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또한 대통령 임기 말에 일 호 공군기를 타고 해외여행을 가서 말춤이나 박수를 치면서 아무런 성과도 없이 수백억의 돈을 쓰고 들어오는 이런 대통령을 우리는 만들어 놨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국민들이 현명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나마 박근혜 대통령의 투옥으로 인해 우리 국민들이 오 년 동안 많은 것을 깨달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많은 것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복습의 효과를 줘서 이제 국민들이 더 이상 이 좌파의 달콤한 속임수에 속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복지는 근로에서 생기는 것입니다. 열심히 일한 만큼 대가를 받는 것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원칙입니다. 누구나 창의적인 아이템으로 노력을 하면 성공할 수 있는 기회의 사다리가 놓아지는 것이 자유시장경제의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 이제 국가 부채가 엄청나게 불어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우리 세대만 타먹고 지금까지 놓은 젊은 청년들에게는 국민연금을 받을 수 없을 정도로 나라가 망했습니다. 이런데도 우리가 아직도 거짓말에 속아서 이 달콤한 돈 몇십만에 속아서 투표를 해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무능하고 악랄한 좌파 정권 오 년을 보면서 참으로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들은 인간이기를 포기한 자들입니다. 저는 이들을 역사 앞에 단호히 엄벌해서 다시는 이 나라에 이런 작자들이 정치를 잡는 일이 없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북한을 칭송하고 북한을 흠모하는 자들은 반드시 이 자들을 전부 모아서 북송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인권이 존중받는 나라에서 이들을 엄벌하는 것보다 자기들이 좋아하는 지상천국, 지상천국으로 보내서 다시는 우리 국민들이 이런 자들에게 현혹되지 않고 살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 무궁화 방송을 들어주시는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제 방송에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대한민국을 새롭게 만들고 또한 우리 자식들과 후대들에게 좋은 세상을 만들어서 우리가 남겨줘야 할 책임이 있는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